자, 어, 오늘 여러분 그, 어, 팔꿈치에 석회가 끼는 그런 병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석회화건염 주로 어깨에 많이 생기는데 팔꿈치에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이제 석회 관련해서 보시는 분들은 견주학회라고 해가지고 어깨하고 팔꿈치를 다 공통적으로 전문적으로 진료를 보고 계시죠. 어, 오늘 보실 환자분은, 어, 음, 지금 석회가 팔꿈치에 있으셔서요. 그러니까 요골두라고 바깥쪽 부분에 이제 석회가 좀 있으신데, 그것 때문에 이제 정형외과에서 수술해야 된다라는, 어, 강력한 권고를 받으셨습니다. 예, 받고 오셨, 받고 오셨는데요. 아, 저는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제 생각이 예, 정답은 아닙니다만, 그 이 생각, 제가, 제가 오늘 좀 간단히 말씀드릴 건데, 이 말은 유독 저만의 주장이 아니고 그 많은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고, 혹시 지금 팔꿈치가 아프시고 특히 이제 석회가 껴서 아프신 그런 분이시라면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 증상하고 비교하고 또 정보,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고 좀 가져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환자분 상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여러분 제가 얼굴을 이제 수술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지만 어, 아시는 것처럼 calcification, 석회화 현상은 그 통증이 굉장히 심한데, 통증이 심한 이유는 뭐냐면 석회가 염증 반응으로 해서 석회가 녹는 과정에서 생기는 통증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건 제 말이 아니고 소위 정형외과에서 나오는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석회가 녹는 과정, 소위 염증 반응 과정 중에 에, 나타나는 통증이니까 결론적으로 통증을 많이 느끼면 느끼는 것만큼 염증이 많이 준다라고 봐도 되겠죠. 어느 일정 지점이 지나가면은 염증 수치도 많이 떨어질 거고, 그러면 통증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그런 어떤 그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그럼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뭐냐? 우선 수술하거나 칼질을 하기 전에, 수술을 손을 대기 전에 먼저 calcification 있는 상태에서 통증을 먼저 조절해 보는 거예요. 통증을 조절해보고 최대한 시도해보고 안 되면, 안 되면 그때 수술 후에 통증 조절을 하는 거죠. 이해되죠? 예, 그렇게 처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 어, 사전에 제가 말씀을 좀 나눠봤는데, 아, 꽤 오랜 기간, 수개월 동안, 칠 개월이라네? 팔 개월이라네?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팔꿈치가 스물스물 아팠는데, 최근에, 어, 삼, 사 일 정도 전부터 굉장히 많이 아픈데, 어떻게 아프냐면요. Full extension, full flexion이 안 돼요. 아, 그거를 살짝만 좀 보여드리면, 이분이 마치 cast off 하고 난 다음에 오시는 환자분이죠. 그런 분처럼 지금 돌리기도 되게 불편해요. 여러분, 제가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어, 여러분들 잘 못 보시겠지만, 자, 팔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아프지? 네, 바깥쪽으로.
바꿔 돌려봐봐요. 네. 이분 얼굴을 봐야지 되는데요. 되게 힘들어요. 되게 힘들고, 그리고 펴봐요.
아, 내리라고요?
네, 쭉 팔 쭉 펴봐요. 예. 이거 제가 지금 막는 게 아니고, 아, 질문이 하나 있는데, 삼, 사 일 전에 있잖아. 되게 많이 아프기 전에.
네.
그때 다 펴졌어요?
다 펴졌는데?
예.
음, 네네, 그죠?
그때 아프긴 해도 그냥, 그죠? 예.
네.
구부려봐요. 예. 자, 이런 상태예요. 네, 이런, 그냥 내가 보기에 이 정도면은 그 정형외과 선생님께서 당연히 수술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정형외과적 측면에서 이렇게 아프신 경우에, 음, 할 수 있는 최고의 어떤 방법은 빨리 원인 부분을 제거하는 거니까 저도 수술을 하는 부분에서 동의를 합니다. 자, 안쪽이 아파요? 바깥쪽이 아파요?
바깥쪽이요.
바깥쪽?
아, 네네.
이쪽?
네.
이쪽은?
여긴 안 아파요.
그러면 calcification은 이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죠? 본래 골프 엘보인데.
아,
자, 한참 inflammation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처음 오셨는데, 아, 제가 우선 신경부터 먼저 차분하게 가라앉혀 보겠습니다. 자, 제가 뭘 할 건데요.
자, 자세한 거는 지금 제가, 어, 뭐 이 치료가 좋아요 라고 설명을 하는 것보다 그냥 치료 과정을 그대로 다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페이스북 있죠? 페이스북에서 여기 보시면 자, 어, 존 안, 이게 제, 에, 미국 이름인데요. 어, 이, 그 검색 한번 해보세요. 해서 들어가시면 이 팔꿈치 아프신 이분 영, 치료 과정을, 전 과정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참고하시고, 제가 잠깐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 골프 엘보로, 골프 엘보로 한 육 개월 이상 고생을 하셨어요. 근데 아픈 상태였는데 어떤 병원을 갔는데 충격파를 받으셨습니다. 충격파를 받으면서 어, 그 굉장히 많이 아프셨는데 그거, 그거 맞고 받고 나서 한 삼, 사 일 정도 잠을 못 잤어요. 이거는 뭐 그 영상 과정에 다 나옵니다. 이 잠을 못 잤다라는 얘기들이 그, 어, 그 정도로 굉장히 고통스러웠어요. 아주 팔을 마치 깁스 막 끌고 나는 그분처럼 꼼짝을 못 하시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주 신중하게 점, 그, 접근을 했고요. 이제 치료를 했는데, 일단은 이런 경우에 여러분, 어, 의사 선생님께서, 정형외과 선생님께서 그 calcifica, 그 저, 석회를 제거하는 게 좋겠다라고 당연히 이제 수술을 권유할 겁니다. 그거는, 어, 그거 맞는 말씀입니다. 맞는 말씀인데, 에, 약간 좀 다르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거는 정형외과 선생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아, 조금 망원경처럼 좀 넓게 보면요, 어떤 개념이냐, 이 석회라는 거는 그 녹는 과정이 있어요. 녹는 과정이 염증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 석회, 어깨에 석회화건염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아프거든요. 아픈 건 뭐냐면 안에서 석회가 녹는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염증 반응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시점이 되면 석회도 어느 정도 줄어들고요. 어, 그러면 당연히 통증도 줄어들거든요. 근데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여기 팔꿈치의 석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굉장히 많이 아프다라는 건 석회 때문에 아픈 거 있고, 있고요. 또 하나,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 충격파를 제가 얘기를 들어봤는데 좀 이상한 충격파를 했어요. 충격파는 뭐 포커스 타입 아니면 뭐 radial 타입 뭐 그렇게 나눠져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그 자극, 그 외부적인 그 자극에 의해서 안에 염증 반응이 더 심하게 지금 발현된 거죠. 소위 그 우리 모기 물린 상처가 가렵다고 벅벅 긁으면 더 그냥 그 욱신욱신거리고 더 곪고 더 나빠지잖아요. 네, 그런 현상이 이분한테 나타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팔을 전혀 쓰지를 움직이지를 못하는 그런 상태시라서 제가 치료를 삼 일에 걸쳐 나눠서 할 겁니다. 한 번에 다 하지 않고. 그래서 오늘은 치료 목표가 뭐냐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손목을 돌리는 것조차 힘들었고 안 펴지고 안 구부러졌어요. 그래서 그 이거를 어, 이제 손목 돌릴 때 일단 편안하게 먼저 만들어 놓고 어느 정도 피게 하고 어느 정도 구부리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모션이 나올 수 있게끔만 해놓고 멈출 겁니다. 왜냐하면 뭐, 아, 그건 뭐 굳이 설명 드릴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래 놓고 이제 이 영상을 촬영한 날이 어제예요. 지금 더빙하는 오늘에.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이분이 또 오시거든요. 오시면 제가 또 페이스북 그대로 또 올릴 겁니다. 올릴 건데 어제보다 틀림없이 좋으실 걸로 예측을 하고요. 그 상태에서 상태를 봐서 거기에 맞춰서 다시 또 다른 관점에서 또 피드백, 저, 저, 어, 통증에 대해 접근을 해서 아픈 거를 가라앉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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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 방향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통증이, 어, 거의 다 해결이 되면요. 아, 굳이 그, 그 아마 정형외과 선생님들도 아마 이 부분은 이거 당연히 인정을 하실 겁니다. 이 통증이 없으면 석회는 굳이 건드릴 필요가 없거든요. 시, 생겼으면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끔씩 이렇게 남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정말 정형외과 선생님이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하고요. 아무튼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이분한테는 통증을 조절해서 불편한 게 사라지는 거, 이게 큰 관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대략 한 이 분 정도를 적용하는데요. 하고 나서 이분이, 어, 아까 손목 움직이는 거라든지 움직일 때 불편함이 어떻게 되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겁니다. 겁내지 말고. 자, 손목 이렇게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기분이 어때요? 큰 소리로 얘기해야지 다 들리잖아. 좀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낫네요.
그지? 예. 여러분, 원칙에서 넘어가지 맙시다. 원칙에서 넘어가지 말자고.
네.
자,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어, 물리치료사 선생님들 중에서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으세요. 훨씬 많은데 그 분들 중에서 정말 더, 어, 구체적이고 공격적인 통증 조절에 대해서 갈증을 느끼시는 정말 전문가가 되려고 하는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을 중심으로 한 삼, 사 년 전쯤에, 이천십삼 년도에 시작했으니까 벌써 사 년 됐네요. 그때 이제 소규모로 스터디를 시작을 했다가 그게 이제 연차가 지나고 또 전문의 선생님들도 참석하시고 참가하시고 또 한의사 선생님들도 참가하시고 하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멀티하게 저희 그 이 저희 어떤 학회가, 학회가 지금 구성이 돼서요. 인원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고 했는데요. 아, 그게 뭐 지금 보세요. 지금 팔 아까 안 펴졌거든. 다시 한번 이거 잠깐 볼까요? 재밌는 장면이니까. 네, 잠시만요.
진짜 아픈 거를 접근하게 될 거예요.
한번 보시고, 예.
이렇게 하면 금방 끝나요. 아셨죠? 자, 팔 한번 펴보자. 하나, 둘, 쭉 펴보세요.
자,
아프지 당연히. 예, 구부려봐요. 예. 여러분, 어, 팔 펴봐요.
잘 보십시오.
처음 영상을 돌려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full 알오엠, full extension이 아까보다 좀
지금 움직이죠? 근데 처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처음으로 가서 이분 상태를 한번 여기 있다. 여기서 한번 구부리고 피는 거 한번 좀 보실게요.
되게 힘들고, 그리고 펴봐요. 네, 쭉 팔 쭉 펴봐요. 예, 이거 제가 지금 막는 게 아니고, 아, 질문이 하나 있는데, 삼, 사 일 전에 있잖아. 되게 많이
자, 요렇게 안 되시던 분이, 에, 보세요. 어디 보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좀 될 것 같은데. 음, 제가 그걸 좀 마저 좀, 제가 이런 게 익숙치 않아서 여러분들께 잘 못 보여드리네요. 네, 여기 있다. 이거 보시면 이제 팔을 지금 보시면 한번 쭉, 이게 이제 처음 오신 상태라고 봤을 때, 어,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는 안 펴지지만, 아, 좀 펴집니다. 이건 왜 다 안 펴지냐면요. 관절 사이, 관절, 관절면 그 주변이 부어서 그래요, 여러분. 예? 염증으로 인해서 부으면 저렇게 다 안 펴져요. 그래서 이거는 빨리 약을 먹어서 염증을 줄이고 부기를 가라앉히면 더 잘 펴집니다. 일단은, 어, 오늘 치료, 그, 이, 이, 치, 이날 치료하는 거에 대한 목적은 단 한 몇 분 만에 해결이 됐고요. 여러분 이 상태가 잘 유지되고 오늘 오십니다. 이따가 페이스북에서 보시면 아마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치료법은 뭐냐면요.
어, 그 신경을 통제하고 억제해주는 전기신경치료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프신 부위, 환자가 아프다는 부위와 관계없이 어, 그 신경을 좀 억제해주면 통증이 조절이 돼요. 이 원리는 뭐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분은 예를 들어 석회화 건염 있잖아요. 그러면 그 어, 치료 접근할 때 석회 자체를 제거하면 완치가 되겠죠. 없어지니까 원인이. 그, 그렇게 됩니다. 그게 첫 번째 방법이라면, 반대로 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통증을 조절하면 원인이 감소하고요. 원인이 감소하면 결국 완치에 도달하는 거죠. 이게 두 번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첫 번째 방법의 원인을 제거해서 완치시키는 과정에서는 아, 아마 뭐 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원인을 제거해서 통증을 조절을, 그러니까 그 이렇게 수술이나 그런 방법을 통해서 제거했다 손 치더라도요, 통증은 여전히 계속 아플 수밖에, 아플 수, 아픕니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 얘기 뭐냐면, 첫 번째 방법에서는 원인이 다 가라앉고 없어지고 어느 정도 안정화될 때까지 통증이 계속 노출이 되는 그런 방법이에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단점은 아닌데 단점이라고 굳이 찝으면 찝을 수가 있죠. 그건 뭐냐면 환자는 굉장히 고생스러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두 번째 방법, 통증을 조절해서 원인을 감소하고 또 완치에 도달시키는 방법은 아픈 거는 안 느끼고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편안하죠. 그러니까 일상생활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원인부가 아, 직접적으로 제거하는 것보다는 좀 더디게 가라앉습니다. 그러니까 원인부가 오랫동안 가는 거죠. 결국은 어, 가장 이상적인 치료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원인을 제거해서 어, 힐링, 그러니까 완치를 시키는 그런 방법과 지금 보시는 통증을 조절해서 원인을 감소, 완치시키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병행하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어, 그 일 번의 방법은 원인을 공격적으로 막 제, 제거하는, 제거하고 없애는 쪽으로 뭐 약도 있고 있으니까 그렇게 조절해 나가고, 또 이 번의 방법, 지금 보시는 방법으로 통증을 조절하면 또 원인이 조금씩 감소되고 또 통증이 조절되니까 일상생활이 편하고 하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는 오랫동안 고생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근데 요즘 보면 팔꿈치 통증 혹은 뭐 발바닥도 그렇고 허리 아픈 것도 그렇고 모든 질환이 이상하게 원인을 제거하는 쪽으로만 치료가 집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원인이 제거될 때까지 아픈 거는 환자가 어쩔 수 없이 겪으셔야지 될 것 같은데, 예, 여러분 그렇게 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차원에서 이 치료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겁니다. 어, 그, 이거는 뭐 굳이 부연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어, 저희 공부하신 선생님들이 워낙 통증 조절에는 워낙 탁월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치료 방법이. 그래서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이제 홍보하자. 홍보해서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들이 더 이상 고생 좀 덜하고, 어, 편안하게 좀 병이 좀 좋아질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하자. 그러려면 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하고, 어, 페이스북을 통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조금 있다가 제가 이분 페이스북에서 실시간 생방을 또 할 겁니다. 오늘 예약이 어, 네 시 몇 분이냐? 네 시 십오 분인가 아마 돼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오시면 페이스북 이 존안이라는 데서 올릴 거니까, 아, 한번 관심 있는 분은 보시고요. 예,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팔꿈치 오랫동안 고생하지 말고 통증 조절 잘 하면서 일상생활 하시면서, 어, 건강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